사실 작년 봄에 저희가 서비스를 출시하고 출시 직후에 디비스타즈에 지원을 했어요. 서비스가 충분히 성과를 내지 못했던 시점에 서비스의 성장에 도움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찾다 보니 디비스타즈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데이터에 특화된 기업들이 많이 지원을 하는 프로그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축산데이터는 회사 이름처럼 데이터에 특화된 기업이기 때문에 그에 잘 맞을 것 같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트워크 쪽이었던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연결을 직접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았고 정말 쉽게 만나기 힘든 그런 VC들이나 이런 분들하고 직접적으로 굉장히 소규모로 좀 깊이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자리들 계속 만들어 주셨던 거, 이런 것들 되게 좋았습니다.
저희한테는 되게 의미 있었던 게 스파크랩스 김유진 대표님하고 멘토링을 한 거였어요. 실제로 그 멘토링 세션을 통해서 저희가 스파크랩스 10기로 참가를 해서 그걸 발판으로 지금의 스파치온이 될 수 있었고.
그 지원금과 그 멘토링이 둘 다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뭐 직접 잘 알지 못하던 업계의 선배님들이나 아니면 전문가분들과 멘토링 세션들을 통해서 제가 잘 모르고 있던 점들을 짚어주시고 또 그걸 저희가 서비스를 개선하는 데 반영했던 그런 과정들 자체가 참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가장 좋았던 부분은 디비스타즈에 지원하게 되면 VC들에게 자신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고, 그 심사역들하고 또 컨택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기획하고 운영을 하시는 이 데이터진흥원의 분들이 자기 일처럼 정말 열정을 갖고 정말 열심히 챙겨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 데이터에 대한 포커싱이 되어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제일 전문성 있는 어떤 도움과 서포트를 줄 수 있는 거는 제가 아는 선에서는 한국에서는 DB스타즈 프로그램밖에 없습니다.
DB스타즈 프로그램은 일단 데이터를 다루는 기업에 지원하기 때문에 아주 특화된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실질적인 지원을 꾸준히 해왔다는 게 또 기존에 있는 다른 기관에서 하는 프로그램과는 좀 차별화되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담당하시는 연구원님 분들이 너무 열정이 있으시고 친밀감이 있고 어떤 것이 필요한지 항상 여쭤봐 주시고 정말로 그 회사가 그 다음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한 필요한 것들을 도와주세요.
뭐 이거는 좀 사소한 걸 수도 있지만 서류 작업이 참 적었던 것도 특징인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가지고 알고리즘을 가지고 세상의 문제를 푸는 거에만 딱 초점을 맞춰서 5년 동안 지금 파신 거잖아요. 데이터와 알고리즘으로 세상 문제를 모두 푼다라는 거에 차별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비스타즈가 없었으면 사실 패브릭타임이 아예 없었을 거예요. 여러 가지 이제 멘토링이나 하면서 실제로 인사이트를 얻어서 정확한 방향성을 잡고 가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고요.
사실 DB스타즈에 참여했던 기간 6개월 사이에 저희가 그 1,000개, 2,000개에 불과하던 고객사가 한 2만 개, 3만 개까지 늘어나게 됐죠.
이 사업에 참여하는 굉장히 뛰어난 스타트업들이 있습니다. DB스타즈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런 값진 스타트업들을 이제 한 번에 되게 많이 만날 수 있고요. 실제로 이 팀들과 만나서 제가 컨설팅을 제공하고 그거에 따라 따라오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로 표현하기가 되게 어려울 정도의 보람을 느끼게 돼요. DB스타즈 프로그램이 계속되는 한 저는 계속 이렇게 인연을 맺고 이렇게 서로 교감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데이터 사업이 인공지능 등 이런 기술들을 빠르게 지금 융합해서 발전해 나가는 추세인데, 이런 추세들을 잘 따라가는 그런 기업들이 돼야 되지 않고 그런 지원들을 또 디비스타즈 프로그램에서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디비스타즈는
별 생각 없이 소개팅을 나갔다가 첫눈에 반한 게 <laughs> 이상형이다.
첫 원룸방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카카오 벤처스와 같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동반자다.
부담스럽지 않은 친구 같아요.
한국축산데이터에게 성장 동력이라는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정성과 선물이다.
저희한테는 좀 징검다리였던 것 같아요.
데이터 동반자다.
아, 네. 디비스타즈 5주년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계속 더 잘 되기를 바라고 굉장히 축하드리고 당연히 훨씬 더 오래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까지 이 노력을 기울여 주신 여러분들께 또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5년, 10년, 15년 더욱더 데이터 기반의 그런 스타트업들을 많이 육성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